어머, 이게 뭐 하는 거니?
이 옷 누가 빨아달라고 했어?
아, 이 옷이 거기 며칠째 있더라고. 더러운 줄 알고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빨아버렸네.
이 옷이 무슨 소재인지 알아? 망가뜨리면 어떻게 할 건데?
어머, 며느리야, 이 옷은 내가 손으로 정성스럽게 빨았는데 세탁기도 안 썼는데 어떻게 망가져?
내 이 옷은 드라이 클리닝해야 하는 거야. 드라이? 이거 알아? 몰라? 이 죽을 할망구 조금도 안목이 없어? 진짜 죽여버릴 거야.
아, 얘야, 어떻게 이럴 수 있어? 시어머니잖아. 아이고, 정말 불효막심한 년이야. 이 못된 년아, 그만 그만해. 제발이야, 제발 그만해.
누가 너보고 망치라고 했어? 기억도 못해? 이 옷이 얼마나 비싼지 알아? 이 늙은 것들이 주제넘게 아직도 참견하려고 해.
뒤늦게 도착한 아들.
뭐 하는 거야? 도대체 뭐 하는 거야?
당신 어머니한테 직접 물어봐. 무슨 좋은 일 하셨는지.
엄마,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에요?
아들아, 며느리 잘못이 아니야. 다 내 잘못이야. 내가 며느리 비싼 옷을 빨아서 망가뜨렸어. 엄마가 잘못했어.
지금 네가 때린 거야? 감히 우리 어머니를 때려?
때렸으면 어때? 잘못한 건 바로 너희 엄마야. 다 저 할망구 잘못이야. 이 옷 누가 사줬는지 알아? 내 남친이 사준 거야. 몇백만 원짜리라고.
폭탄이 터졌다.
남친, 그 사람이랑 연락하지 말라고 했잖아. 그 옷 얼마인지 내가 계좌로 보내줄게.
얼마냐고? 몇백만 원이야. 내 남친은 너보다 훨씬 아낌없이 써줘.
돈 계좌로 보내줄게.
돈은 있었나 보네. 이번엔 넘어가지만 다음번엔 이렇게 간단하지 않을 거야.
하지만 아들의 참교육은 이제 시작이었다.
기다려.
뭐야? 할 말 있으면 빨리 해. 어차피 아무것도 못하는 주... 감히 나를 때려?
이 한 대는 우리 부모님 대신 때리는 거야.
드디어 반격이 시작됐다.
며느리로서 시부모를 공경할 줄 모르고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범했어. 이 한 대는 당신 부모님 대신 때리는 거야. 효도가 백선의 으뜸이야. 당신 집에서 제대로 교육 못 시켰으니 내가 그들 대신 교육시켜주겠어.
너 실수하는 거야.
이 한 대는 나 자신을 위해 때리는 거야. 우리 부모님은 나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분들이야. 당신이 이렇게 그분들을 괴롭히면 내가 대신 교육시켜줘야지.
그만해, 때리지 마. 다 엄마 잘못이야.
그만해, 때리지 마.
엄마, 아빠. 아들이 불효했습니다. 눈이 멀어서 이런 여자를 집에 들였어요. 두 분께 상처를 드렸습니다. 죄송해요.
아들아, 엄마가 좀 상처받는 건 괜찮아. 내가 잘 지내기만 하면 돼. 일어나, 일어나.
너가 여자를 때린다고 다른 사람들한테 다 말해버릴 거야.
오늘 일을 다른 사람들한테 다 말해봐. 사람들이 어느 쪽 편을 들지 보자. 당신은 어른을 존경할 줄 모르고 자기 시어머니를 때리는 짐승만도 못한 행동을 했어. 하늘이 나 대신 당신을 벌할 거야. 내 눈앞에서 사라져.
그래도 우리 아들이 잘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격려를 들려주세요.